다음 그림과 같이 밑면인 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2이고 높이가 6인 원뿔에 내접하는 원기둥이 있습니다. 이 원기둥의 겉넓이를 S라고 할 때 파이분의 S의 최대값을 구하시오라는 문제인데요. 자, 그러면 원기둥의 높이와 반지름을 알아야 되잖아요. 이 원기둥의 반지름을 R이라고 하고 높이를 H라고 해볼게요. 그러면 이 직각삼각형과 이 직각삼각형이 닮음이 되죠. 닮음입니다. 그래서 닮음비를 이용할 텐데요. 이 길이가 얼마냐면 6에서 원기둥의 높이 H를 뺀 값입니다. 자, 그러면 6-h 대 대응하는 변의 길이가 6이죠. 이것은 R 대 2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. 자, 이렇게 하면요. 12-2h는 6r이 되고 마이너스 2h는 6r 마이너스 12가 되어서 h는 마이너스 3r 플러스 6, h가 이제 이렇게 구해집니다. 자, 이렇게 구해졌는데 이 원기둥의 겉넓이를 S라고 한다고 했잖아요. 원기둥의 전개도를 그려보면 이렇게 되는데요. 직사각형과 그리고 원 두 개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데 원의 반지름이 R이죠. 그리고 높이가요, H인데 이 H가 마이너스 3R 플러스 6 이제 이렇게 되어 있는 건데 이 원의 넓이는 파이 r 제곱이잖아요. 이것도 파이 r 제곱이고, 자, 이제 이 직사각형 부분의 넓이를 구하면 되는데 이것과 똑같은 길이가 뭐예요? 밑면의 둘레하고 똑같죠? 둘레가 2파이 r 이렇게 되겠네요. 그러면 넓이 S는 이거 두 개를 더하고 2파이 r 제곱 그리고 2파이 r 이것과 이걸 곱하면 되겠죠. 마이너스 3r 플러스 6 이렇게 되고, 자, 우리 2파이 r로 한번 묶어볼까요? 2파이 r로 묶으면 여기 r이 하나 남죠. 2파이 r로 묶었으니까 이 부분이 남겠네요. 마이너스 3r 플러스 6 이렇게 되고 2파이 r 마이너스 2r 플러스 6인데요. 마이너스 2로 묶어내면 여기는 마이너스 4파이 r 그리고 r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고요. 우리 최대값을 구해야 되니까 자, 이제 이 r은 안으로 넣어서 r제곱 마이너스 3r 이렇게 이제 만들어 놓았습니다. 최대값 구해야 되니까 표준형으로 보시면 되죠. r제곱 마이너스 3r 반이 마이너스 2분의 3인데 제곱하면 4분의 9, 마이너스 4분의 9 이렇게 되고 여기까지가 완전 제곱이죠. 마이너스 4파이 그리고 r 마이너스 2분의 3의 제곱인데 이건 나가야 되는데요. 이것과 곱해서 나가죠. 곱하면 9파이 이렇게 구해지네요. 이때 겉넓이의 최대값은 9파이인데 그 최대값을 S의 최대값을 겉넓이를 S라고 할 때 이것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는데요. 이 값의 최대값, S의 최대값이 9파이잖아요. 그러니까 파이분의 9파이 해서 구하는 답은 9가 됩니다.